잠깐! 어떤 옷을 살지 항상 고민하는 패션 고자들, 검색할 시간조차 없는 바쁜 현대인들, 그냥 이거 사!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봄 데이트룩 코디 세 가지 추천인데요. 매 시즌마다 구독자분들이 데이트룩으로 입을 만한 토탈 코디들을 curation해서 매번 꾸준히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이번 봄에도 돌아왔습니다. 슬슬 날씨가 풀려가고 있고 꽃도 스멀스멀 피고 있기 때문에 봄 데이트룩 코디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커플분뿐만 아니라 솔로분들도 곧 생길 썸녀를 대비해서 준비하셔야죠. 오늘 준비한 세 가지 코디, 그럼 바로 함께 보시죠. 봄하면 생각나는 데이트룩 첫 번째, 가디건을 활용한 댄디룩이죠. 이번 시즌 트렌드에 맞춰서 크롭한 기장감의 가디건과 스니커즈를 덮는 긴 기장감의 와이드 슬랙스를 준비해봤습니다. 아우터는 LMOOD의 오디너리 크롭 가디건 파스텔 블루입니다. 그동안 겨울에 어두운 아우터 위주로 착용을 하셨잖아요. 이제 날씨도 따뜻해진 봄이 왔으니까 설레는 마음가짐으로 파스텔 블루 컬러의 가디건을 입고 데이트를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울 오십에 아크릴 오십 퍼센트를 혼방한 가디건인데 터치감도 부드러워서 만지는 맛이 있습니다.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사십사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기장감이 크롭한 레귤러 핏으로 잘 맞았는데요. 크롭한 만큼 소매 기장감이 조금 긴 아이템인데 시보리에 단추가 있어서 단추를 풀고 연출해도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색감도 예쁘고 기장감도 괜찮고 단추도 자개 단추를 사용해서 부자재 퀄리티도 괜찮아서 속에 흰 티 정도 가볍게 입어주면 깔끔하게 활용할 수 있는 가디건입니다. 바지는 지플리시의 와이드 슬랙스를 가져왔는데요. 요즘엔 확실히 남자들도 와이드 슬랙스를 입는 게 대세가 됐죠. 다양한 브랜드에서 와이드 슬랙스를 출시하고 있는데 지플리시의 와이드 슬랙스는 밑단이 살짝 퍼지는 형태라서 스니커즈랑 매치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울 오십의 티알 원단을 혼방한 원단을 사용했고요. 매트한 느낌이 있어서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활용하기 좋은 슬랙스입니다. 평소 이십팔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M 사이즈를 선택했는데요. 제 기준으로는 허리가 좀 커서 삼십 정도 입으시는 분들이 M이 잘 맞으실 거예요. 저는 벨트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독일군이나 화이트 스니커즈, 에어포스 원 올백 같은 밝은 컬러의 스니커즈를 매치해 주신다면 뭔가 꾸민 듯 하지만 너무 dress up 하진 않은 꾸안꾸 느낌을 제대로 낼 수가 있겠죠? 소개한 코디 바로 보여드릴게요. 크롭한 가디건에 시프 와이드 슬랙스를 활용하니까 상체는 짧고 하체는 길어 보여서 비율이 좋아 보이죠? 키나 체형에 상관없이 잘 어울릴 수 있는 코디입니다. 이 정도 꾸며줬으면 트렌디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남친 룩이라고 할 수 있죠? 데이트룩 두 번째는 미니멀 셋업이라고 한번 불러볼까요? trucker 자켓과 세미 와이드 슬랙스의 구성인데 요즘에는 남성복이나 여성복에서 다양한 스타일의 셋업이 유행하고 있죠. 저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코디이기에 자주 손이 갈 것 같습니다. 아우터는 더니트 컴퍼니의 모던 포켓 트러커 자켓인데요. 보통 기존의 trucker 자켓 스타일은 거친 twill 코튼 소재를 사용을 했거나 데님 소재라서 미니멀 룩으로 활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감이 있었죠. 이 제품은 촤르르한 느낌의 티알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서 미니멀하게 활용할 수 있는 trucker 자켓인데요. 가슴 쪽에 스티치 디테일과 포켓이 들어간 디자인이고 옆 호주머니는 아예 히든 포켓이 적용되어서 심플 미니멀하게 활용하기 좋은 trucker 자켓이 되겠어요. 세인트 이어라는 원단사의 티알 원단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매트한 느낌의 twill 원단으로 편직이 되어서 광택과 터치감이 괜찮습니다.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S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요. 어깨가 살짝 drop되는 세미 오버핏 정도가 나오면서 crop한 기장감 덕분에 상의를 빼서 입어도 비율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단추 같은 부자재도 좋은 걸 사용을 해서 단품으로 입어도 괜찮을 만한 아이템이지만 오늘은 세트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바지는 같은 브랜드의 모던 세미 와이드 슬랙스인데요. tapered 슬랙스도 있긴 한데 crop 기장 아우터에는 시프 세미 와이드 슬랙스가 더 괜찮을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블랙 슬랙스를 소장하고 계신다면 그 아이템을 활용해 주셔도 상관없겠습니다. 단 원단에서 광택이 너무 차이나면 세트로 입기에는 조금 어색해 보일 수 있으니 그 점만 주의해주세요. 깔끔한 디자인에 one tuck 정도 잡혀있는 세미 와이드 슬랙스인데요. 요즘 유행하는 느낌은 살짝 밑단이 브레이크 걸리는 시프 기장감이죠. 세트로 활용할 수 있는 만큼 같은 원단이 사용된 바지고요. 평소 이십팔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사십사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허리가 딱 맞았습니다. 허리에는 hidden half banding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에서 이 인치 정도까지의 허리 변화는 잘 잡아줄 거예요. 여기다가는 여러분들이 소장하고 있는 컬러 티셔츠나 셔츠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검은색 setup의 장점은 어떤 컬러를 매치를 해도 찰떡처럼 어울릴 수 있다는 점이죠. 파스텔 톤이나 형광색 같은 포인트 컬러를 활용해 주셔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겠고요. 무난하게는 화이트, 그레이, 차콜 같은 무채색을 활용해 주셔도 괜찮겠죠. 신발은 이십 대라면 깔끔한 스니커즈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삼십 대 이상이시라면 구두를 활용해 주셔도 괜찮겠고 휴일에 꾸안꾸 느낌을 내고 싶다면 스니커즈도 물론 괜찮겠습니다. 코디 바로 보여드릴게요. 컬러가 들어간 티셔츠를 매치해서 setup으로 연출을 해봤는데요. 상의를 빼서 입어도 아우터의 기장이 짧으니까 상체가 짧아 보여서 비율이 좋아 보이죠. 셔츠를 매치해도 깔끔한 느낌으로 활용하기 괜찮겠는데요. 꾸안꾸 느낌까지 있으니까 데이트룩으로 딱이죠. 봄하면 생각나는 데이트룩 세 번째! 이번엔 가격대는 조금 나가도 디자인, fit 모두가 unique한 코트를 준비해봤고요. 데님과 매치해서 깔끔한 미니멀 룩 스타일을 준비해봤습니다. 아우터는 미나브의 소네트 벨 슬리브 개버딘 트렌치 코트인데요. 톤 다운된 베이지 컬러의 트렌치 코트죠. 이 코트는 개인적으로 로브를 묶었을 때 멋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깨 견장은 납작하게 봉제되어 있고 소매 비조는 삭제해서 미니멀하게 풀어낸 디자인이죠. 소매통은 넓어서 유려한 실루엣이 나옵니다. 울 백 퍼센트의 개버딘 소재를 사용했는데 소모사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까슬거림이 전혀 없고 터치감이 부드러우면서도 광택감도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가격값은 하는 아이템이죠. 평소 구십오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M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요. 키장남인 제가 입어도 기장감이 괜찮았고 허리끈이 꽤 길어서 묶어서 연출해도 괜찮겠고 그냥 늘어뜨려서 연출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unique한 느낌이 있어서 데이트할 때 세련된 느낌으로 연출하기 좋을 코트예요. 이어 소개하는 바지는 브랜디드의 일팔구구 SAHARA 진인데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semi wide fit인데다가 은은하게 워싱이 들어간 기본 연청 바지라고 할 수 있죠. 베이지와 매치하기 좋은 기본 컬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삼 점 오 온스의 코튼 백 퍼센트 데님 원단이라서 여름 전까지 충분히 입을 만한 두께감이고요.
은은한 워싱이 매력적으로 들어가 있죠. 평소 이십팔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정 사이즈 착용 시 semi wide fit으로 잘 맞는 아이템입니다. 만약 이 바지 말고 여러분들이 소장하고 있는 연청 바지가 있으시다면 그 아이템을 활용해 주셔도 괜찮겠어요. 상의로는 깔끔하게 블랙 화이트 컬러의 셔츠나 티셔츠, 니트를 추천드릴게요. 코트에 허리끈을 묶어 연출해봤는데요. 소재와 핏이 유려한 느낌이 나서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앞서 두 코디가 캐주얼함과 댄디함 사이에 꾸안꾸에 포커스를 맞췄다면 이번엔 깔끔하고 세련된 도시남자 느낌이 나는 룩이죠. 이런 룩에는 역시 구두를 신어줘야겠죠. 포멀한 장소에도 갈 수 있는 남친 룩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봄이 왔으니까 데이트에 나갈 때 활용하기 좋은 세 가지 코디 세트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봤는데요. 이번 봄에도 데이트, 소개팅을 나가시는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컨텐츠였으면 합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